스펙업이 되니까 C탑이 너무 쉬워서 빡친다고. <laughs> 진짜 형님이 시련의 탑을 정말 열심히 했지. 우와! 글쎄요. 일단은 표기로는 99년도거든요. <laughs> 표기로는 99년도인데 언제 나올라나? 잘 모르겠네. <laughs> 그게 추후 공지라고 돼 있는데 팔 만큼 팔고 하지 않을까요? 손자들이 임종 때 알려줄 거라고. <laughs> 템페스트 뽑았는지 임종 때 알려준대. 우리 손자들이 할아버지께 어떻게 됐다고? 헤레비 템페스트가 어찌 됐다고? 십성을 찍었어. <laughs> 가는 거지. 우와! 선다리 형! 선다리 형 어서 와요. 우리 형님 식사하고 왔어요. 스펙업이 되니까 C탑이 너무 쉬워서 빡친다고. <laughs> 진짜 형님이 시련의 탑을 정말 열심히 했지. 진짜 그 누구보다 열심히 했지 형이. 인정해? 형 인정해. 형은 진짜 고생했어. 기를 쓰고 깼는데 그니까 그 베라 아이스크림이 치명타 확률을 올려줘 버리니까 커츠 들고 가면 그냥 바로 스턴 거려버리더라고요. 바로. 제가 어저께 완전 완전 무과금 형 광고 제거도 안 한 형님 거 클리어 해줬는데, 아 이게 계속 보니까 우리 애들이 데미지를 못 넣더라고. 그래서 커츠 인형 데리고 가니까 그냥 바로 깼어요. 50층까지 다이를 그냥 주르르 깼어. 이게 내가 시련의 탑에서 너무 목매지 마라. 그니까 진짜 우리 형님이 4일 동안 했어요. 4일? 5일 했나? 4일인가 5일인가 했는데 9일. 와 진짜로 고생했네. 고생했어. 그래도 형은 조금 박스 찌그러졌지만 그래도 세핑으로 탔잖아. 지금 데스 입는 형들은 다 중고품이야 저거. 우리가 이제 쓰다가 안 입은 거 이제 에 유행 지났네. 에 사임 이거 떨이요 떨이요 하고 던져본 거 이제 으아 이거 뭐지 해가지고 그지 마냥 와갖고 데스 딱 입은 형들 아니야. 우리는 이미 이제 다 해갖고 인형 4개 안 켜주지. 나는 인형 3개로 깼는데 우리 형들은 이제 딱 완전 신상 딱 인형 3마리 8명 딱 가가지고 야, 이번에 이것이 신상이요? 한번 입어볼까? 와, 나, 야, 까리하다잉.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선달형이 뒤늦게 어? 이거 뭐 사장님 여기 뭐 기스 있는데요? 이렇게. 에이 사장님, 그러면 지금 이게 기스가 있으니까 인형 4마리에 가져가시는 거지. 어디 지금 어떻게 이거라도 가져가요 안 가져가요? 그럼 아유 아유 이거라도 가져갈게요 해서 형은 이제 가져간 거고. <laughs> 이제 지금 가져가는 형들은 완전히 이제 바겐 세일, 그냥 이제 딱 오픈. 어? 사장님이 미쳤어요 슬래시 <laughs> 슬래시 이제 딱 가게가 망했어요. 그래서 이제 형들이 야, 이게 데스인가 해갖고 딱 입어보고 이쁘네 그러고 가는 거지. <laughs> 와.